안녕하십니까. 김원장글씨 교실 김봉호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손글씨 교과서 이 권 칠 쪽입니다. 초성이 기역, 키읔이 들어가는 글자인데 오늘은 예, 경자부터 시작해서 기자까지 기역의 초성이 기역인 글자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필법에 맞춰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모나미 라이브 칼라 브러스펜 부분으로 씁니다. 자, 그 기역을 이런 식으로 하라고 했죠. 이런 식으로 위를 약간 요 부분을 약간 벌려줘. 여기까지만. 어 쓰듯이 똑같습니다. 자, 그건 이건 손 뗄 필요도 없죠. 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돌리면 이게 나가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고 딱 맞죠. 겉, 여기까지 딱 눌려서 수평 맞춰주고, 겉, 겉을, 겉 속할 때 이 겉자네요. 티읕, 티읕은 요 두 개의 간격이 비슷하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글씨가 뭐 별거 있습니까? 이렇게 필법에 맞췄으면 조립하듯이 글씨가 쓰여집니다. 피읖의 받침은 아래만 이렇게 좀 길게 그어줘라 이 말입니다. 겉. 자, 히읗 받침이 들어갔으니까 히읗의 첫, 첫 획을 이렇게 세로선에 맞춰주고 가운데 와서 동그랗게만 이렇게 맞춰주면 된다 그랬죠. 거의 뭐 기계로 찍듯이 쓸 수 있잖아요. 이 정자체가 정통 필법입니다. 이 정통 필법을 통해서 필력을 기르는 것이 글씨를 교정하고 또 글씨를 잘 쓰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모든 일이 기초가 있듯이 정자체야말로 글씨의 정본입니다. 정본. 그 정자체를 쓰고 나머지는 응용해서 쓰면 되죠. 근데 문제는 뭐 쓸 수 있는 필력을 길러줘야 쓰기 때문에, 그래서 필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제 일 권부터 시작해서 전체 배우는 겁니다. 이렇게 체육 선수들이 우리가 육상을 끊임없이 해서 체력을 기르듯이 글씨도 필력이 길러져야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점검을 해보면요. 자, 이 부분은 이렇게 그대로 내려와서 이어서 이렇게 돌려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라. 천천히 해야 되겠죠. 요까지는 똑같습니다. 요까지는 이렇게 쓰죠. 똑같습니다. 요거는. 그러나 여기 있는 시옷 부분만 이렇게 좀 크게 써주고 수평을 맞춰주고 눌려줘라 이 말이죠. 요런 건 요거 조절만 하면 되고, 요 피읖 길이를 길게 해주고 꽉 눌려주고, 히읗이 어디에 맞춰라. 여기 맞추니까 첫 획을 여기서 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가운데로 끌고 와서 그대로 일직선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별, 별 어려운 게 없죠. 이렇게 일직 맞추고, 자, 여기 뜨게 딱 눌려주고 눌려주고, 그 다음에 미음은 조금 작게 이렇게 봤을 때 조금만 작게 해서 일직선으로 마무리해주면 된다 이 말이죠. 별 뭐 다른 별 뭐 특별한 사항 없죠. 그럼 요거를 또 그대로 이제 필기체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필기체를 요 글자에 해당하는 필기체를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이 정자체하고 필기체가 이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거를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 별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예, 그러면 다시 이렇게 시험지, 이거 보통 시험지라고 그랬죠. 신문용지, 정확히 얘기하면 신문용지를 놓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필기체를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까요? 겅, 엉컹기 아닌가요? 겅, 엉겅, 그냥 글자 삼아서 한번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엉겅기. 물론 엉겅기는 아닙니다만은 경자를 쓰기 위해서 한번 써봤습니다. 설거지 할까요? 설거지. 겉절이, 겉절이, 흥겁. 이런 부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흥겁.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이거는 너무 빠르죠. 그냥 빠르니까 흥겁. 그냥 보통 쓰던 대로 이렇게 천천히 써도 그래도 가능합니다. 천천히 쓰십시오. 겉자 여기서 다시 넘어가야 되겠네요. 벌겋다 이렇게 쓰면 되고, 격, 간격. 이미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간격을 쓰면 되겠죠. 격리. 참 격리 많이 했다 그죠? 코로나로. 그 다음 견, 견장, 견장, 애견 한번 볼까요? 애견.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이렇게 여기 와서 한 번에 이어오면 됩니다. 결, 결석. 결자는 많죠. 결과, 결정. 이게 잘 안 나오네요. 겸손, 겸손, 겹치다. 예, 그거 잘 안 나오네요. 얼마든지 그 속도가 높여도 글씨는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계속해서 정자체, 봉필 정자체 오늘 진도 계속해서 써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맞춰 놓고, 자, 곁이죠. 내 곁, 곁에 할 때 곁자죠. 이거를 이렇게 봤을 때, 자, 여기다 쓸게요. 곁. 자, 앞에 여가 있다 생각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딱 맞죠. 기, 이제 기 글자에 받침 글자입니다. 간단한 글자는 이제 간격을 벌려주는 게 기술이라고 했죠. 간격을 벌려줍니다. 간단하다고 옆에 갖다 탁 붙여버리면 글씨가 작아져 안 되죠. 길. 니을이 들어갈 때는 글씨 좀 작게 쓰라 그랬죠. 그게 센스입니다. 이렇게 니을 자리, 니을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김, 김, 깊, 깊다. 깃발 할 때 깃. 가운데서 나란히 펴줘라. 킹. 이렇게 돌리면 되죠. 물이 깊다 할 때 깊. 피읖 받침은 천천히 해서 끝에서 길게 좀 그어줘라. 깊. 이 글자는 어디 쓰인지 모르겠습니다. 쓰임 자체가. 자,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본다면요. 글자가 어쨌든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이런 형태가 이렇게. 그러자면 이 위치, 위치가 중요하죠. 요 간격 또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딱 해서 딱 맞죠? 딱 공식 아닙니까? 딱 이렇게. 딱 맞죠? 이렇게. 요 간격.
자, 미음 좀 작게 썼죠? 비읍 뭐 그대로 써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 이렇게 나왔을 때 정 가운데에서 딱 펴주고 이 부분을 눌려줘라. king 이렇게 기역을 쓰고 이 눈길 주는 거, 이거 제가 지금 끊는 이유가 눈길 주라 이 말입니다. 눈길 주고 이 피읍은 밑에 형만 좀 길게 그어줘라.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남게 이렇게 그어줘라 이 말이죠. 자, 깃, 이 위치, 히읗의 위치. 오늘 또 이 열, 스무 자를 쓰면서 이제 두 가지, 두 번씩 다 나온 셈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반복해서 나오니까 그렇게 뭐 글씨가 받침 글자, 글자가 다르더라도 별거 없습니다. 그게 그겁니다. 거기 전부. 그게 그거라서 결국 이어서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근데 반복되는 습관인데 그걸 글씨를 못 쓸 이유가 뭐 있습니까? 단 필법을 안다면. 근데 알고 써야 되는데 모르고 막 쓰면 어렵죠. 어렵습니다. 모르고 쓰면은 글자 쓸 때마다 모양을 달리 써야 되니까 쉽지 않다 이 말입니다. 이쪽 부분 사인펜 부분은 좀 잘 나올란가? 좀 큼직큼직하게 한번 써볼까요? 사인펜 부분 좀 굵집니다. 자, 여기서 곁자 이렇게 내 곁에 보이긴 잘 보이죠? 긱, 긱스, 긴, 긴장 이렇게 쓰면 되죠. 길, 길동무 이렇게 쓰면 되죠. 길동무. 김, 김장철, 깊, 깊다, 킹, 레깅스, 레깅스란 말 있죠. 그 다음 깊, 깊은 샘물, 리을 이렇게 쓰면 되죠. 아니 뭐 물이 깊다, 뭐 물이 깊다 써볼까요? 물이 깊다 이렇게 쓰면 되죠. 저 기자는 뭐 별로 쓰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이 필기체를 다시 한번 요, 요 글자만 한번 써본다면요. 조금 올려 써볼게요. 자, 이렇게 썼던 부분을 이렇게 썼던 부분을 그냥 이렇게 연결, 이렇게 쓴다 이 말입니다. 킥 이렇게 와서 이렇게 연결, 긴 연결, 길 연결, 김 미음, 미음을 이렇게 쓴다 이 말이죠. 이렇게 김, 킵 이렇게 쓰죠. 비읍 부분 이렇게 깁, 별거 없죠. 자, 시옷, 깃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정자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던 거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긴, 깊, 깊은 샘, 깊, 깊 이래 나가면 되죠. 깊, 이 선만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지금 손글씨가 이 권을 하는데 칠 쪽인데 물론 다른 게 있지만은 받침은 붙이는 게 기역부터 히읗까지 똑같죠. 똑같다 보니까 별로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똑같은 게 그 위에 글자 초성과 중성이 뭐가 들어가든 간에 똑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기역부터 히읗까지 쓰는 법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민글자보다 받침 글자가 더 쉽다라는 결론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똑같이 어느 글자든지 간에 기역부터 히읗까지 들어가는 방법이 똑같으니까 정말 조립하듯이 착착착 붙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어려운 게 없죠. 중요한 거는 민글자 일 권, 일 권에서 민글자를 잘 써요. 민글자가 삼분의 이잖아요. 받침글자에서도. 초성, 중성까지도 민글자에서 끝내고 이 종성만, 이 종성만 이제 받침글자에 나오니까 위에 글자 잘못 쓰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절대 받침글자는 어렵지 않다는 거, 네, 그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팔 쪽에서 다시 한번 네, 팔 쪽에서 키읔 글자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